2024 패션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트렌디하고 생동감 넘치는 음악과 함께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살펴보겠습니다. 파스텔 톤의 오버사이즈 블레이저와 슬랙스를 매치하고 미니멀한 골드 주얼리, 크로스백, 화이트 스니커즈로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뉴트럴 톤의 belted 블레이저와 펜슬 스커트에 가죽 스트랩 시계, 심플한 펌프스, structured 토트백으로 우아함을 더했습니다. 과감한 컬러의 crop 블레이저에 high waist 팬츠, choker 목걸이, ankle 부츠, 클러치백을 매치하여 완벽한 룩을 연출했습니다. 네이비 컬러의 double breasted 블레이저와 같은 색상의 슬랙스를 매치했습니다. 클래식한 진주 목걸이와 블랙 힐, 세련된 briefcase로 마무리하여 고전적인 매력을 발산합니다. 그레이 체크 패턴 블레이저와 슬랙스를 매치했습니다. 빈티지한 귀걸이와 옥스퍼드 슈즈로 포인트를 주었고 블랙 크로스백으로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했습니다. 딥 그린 컬러의 울 블레이저와 터틀넥에 같은 색상의 슬랙스를 매치했습니다. 앵클 부츠와 가죽 핸드백, 미니멀한 주얼리로 깔끔하고 세련된 룩을 연출했습니다. 블랙 가죽 블레이저에 스키니진, 심플한 화이트 티셔츠, 앵클 부츠를 매치하고 고급스러운 핸드백으로 시크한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화이트 블레이저와 쇼츠의 밝은 색상의 블라우스, 미니멀한 주얼리를 매치하고 스타일리시한 힐로 마무리하여 화사한 룩을 선보였습니다. 넌 옐로우 블레이저와 같은 색상의 슬랙스, 심플한 화이트 top에 bold한 귀걸이를 매치하고 스타일리시한 힐로 포인트를 더했습니다. 실버 spangle 블레이저에 블랙 슬랙스, 심플한 블랙 top, 우아한 귀걸이를 매치하고 스타일리시한 힐로 마무리하여 glamorous한 룩을 연출했습니다. 베이지 리넨 블레이저에 와이드 팬츠, 밝은 색상의 블라우스, 미니멀한 주얼리를 매치하고 플랫 샌들로 편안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룩을 완성했습니다. 클래식한 블랙 블레이저와 슬랙스에 화이트 블라우스, 미니멀한 주얼리를 매치하고 블랙 힐로 우아함을 더했습니다. 강렬한 레드 컬러의 peplum 블레이저와 스커트를 매치하고 화이트 블라우스, 우아한 귀걸이, 스타일리시한 힐로 과감한 룩을 완성했습니다. 화사한 flower 패턴 블레이저의 밝은 색상의 슬랙스, 심플한 top, 섬세한 주얼리를 매치하고 스타일리시한 flat shoes로 봄의 분위기를 물씬 풍겼습니다. 세련된 dark blue 컬러의 slim fit 블레이저와 슬랙스의 화이트 블라우스, 미니멀한 주얼리를 매치하고 블랙 힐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모든 모델들이 함께하는 피날레입니다. 감사합니다.